사원 급여 현황표가 있습니다. 이 표는 사원 번호를 기준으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부서별로 모아서 부서별 본봉, 수당, 급여, 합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먼저 임의의 셀에 커서를 놓고요. 데이터 클릭합니다. 그리고 정렬, 오른쪽 위에 내 데이터 체크합니다. 그런 다음 정렬 기준을 부서로 하고 확인 눌러주면 부서별로 정렬이 됩니다. 부서별로 묶어졌죠. 이 상태에서 커서를 놓고 오른쪽에 부분합 클릭합니다. 메뉴의 그룹은 부서, 그 다음에 합계, 본봉, 수당, 급여 체크합니다. 그리고 합계를 눌러주면 부서별 요약이 되고요. 본봉과 수당, 급여 합계가 계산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죠. 1번을 눌러주면 총 합계, 모든 본봉, 수당, 급여가 계산이 되고요. 2번을 눌러주면 부서별 급여가 계산이 됩니다. 3번을 누르면 처음에 했던 부서별, 직원별, 본봉, 수당, 급여 합계가 계산이 됩니다. 부분합 기능을 이용해서 부서별 본봉, 수당, 급여, 그리고 총 합계를 계산해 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